아, 뭐야.
장전.
핑 세트.
뭐야. 나이스.
뒤 조심해요.
에이스 안 네, 계단 쪽에 하나 있어.
뒤 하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, 뒤. 피가 너무 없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육십오.
십오.
오,
오, 나이스.
아, 개 안 맞아. 쟤 왜 앞에 씨 막음 갑자기?
그니까 앞에 씨발.
나이스.
아, A main에 레이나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안 지키자. 이거 여기 있을 거예요. 조심.
A main 미는 거. 나이스.
나이스.
돌릴 시간은 돼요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잡아버렸네. 그냥 다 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.
아, 아, 씨. 아, 또 떨어졌어. 아!
A main.
섬광탄 실명.
아, 너무 웃겨. 어떡해.
너 죽나?
어?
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. 오른쪽, 오른쪽.
야, 붙어놨어. 생가, 생가, 생가. 이거 테오 스킬이 개사기야.
진짜.
다시 돌려서 mid 오는 거 조심. vent 조심.
나이스.
연막 안에, 연막 안에. 나이스, 백사 연막 안에.
사설 해야겠다. 사설 할게요.
아, 잠시만. 여기 있어.
세찬호.
헤븐 조심.
뒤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히.
아, 이거 그냥 오픈 설 할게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오히.
바로 딱 그냥
있다, 왼쪽, 오른쪽.
잘 가라.
아, 맹칠게 나가볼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왔다이.
없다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 또 있어요.
꽤 그냥.
집중한다. 일 대일로 겨루자.
나이스 납치.
스카이 나왔어. 이거 맞아 먼저.
아, 헤븐 가는 거야.
아이, 스카이 좋네.
아, 메인 하나.
어이구.
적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.
세명 처치.
이쪽 라인.
사이트 사이트.
오픈 설임 어차피.
적 약화.
천천히 오픈 설. 나이스.
나이.
정리하자.
앞에 스카이, 앞에 스카이.
목표 위치는 일 대일로 겨루자.
바로 앞에 스카이.
스카이 물었어.
vent에서 하나 백업.
램프, 램프 연막 쳤어. 아니, 벽 올렸어.
아, 백치!
헤븐도 사운드 났었어.
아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야, 지렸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일로 왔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 메인. 나
애쓰지 말라고.
인사 인사 인사.
어쩔 건데 둘이야?
레전드.
계속 있어. 나이스.
이야.
재장전 중. 스파이크가 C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